三、嗯、二、一，开始。

하나님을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도 사랑하십니다. God loves you all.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건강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환경이 좋아집니다. Uh, as you believe Jesus Christ as your savior you get uh, a favor of the f o g h t 우리 옆에 하고 인사합시다 I, okay. so m e o n e w h e r s one x t t o y o u say hello hi. w 예수 믿습니다 o k t s believe Jesus Christ as your savior 예수 믿고 천국에 갑시다 So as we b u l d the jesus christ as our asia wiki book can a p e n so let's l o that u n 예, e m e 여러분들 앞으로 도와주실 겁니다 c d a t 여러분들도 소강 스쿨 처치에 와 주세요 so and a m i l uh s a t i o c h u r c has a worship service at uh, 9:30 so you guys are all welcome so please 우리 교회에 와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합시다. So as we come to church, we can um uh, pray to God that h e l p e n s 그러면 하나님에 여러분들 도와주시고 여러분 가정을 도와주실 겁니다. God is listening to you over your prayers and listen to it and answer your prayers. 여러분들 앞으로. 예수 잘 믿고 구원받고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t so, I blast t h 오늘 이 자리에 온 모든 자들에게 축복이 아, I bless y o 이 and 하나님 셔서 누가 예수님께 도와주세요. p l a e p l e a s e help us, uh, us uh, 예수, 예수님께 구원받게 도와주세요. So p l e a s And say, 예수 안에서 모두 모두가 행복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와 다시한번 함께 기도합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될수 있어요. 우리는 이구한 하나님의 자녀가 so, 될까요? 수있 uh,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요? 내 네, 죄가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As our sin away and we can become children of God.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다 같이 그냥 따라만 하시면 돼요. So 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세요. 지금부터 예수님을 나의 주주, 주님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I mean, I that, uh, is my and Lord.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행복하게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목소리도> 여러분은 지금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우리가 필요한 것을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채워십니다 The rice and rose meal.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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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r n o r m o r n m r g o r n n g morning, morning, m o r n i n s e r v i n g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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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r n i n g morning, m o n i n o r n i n g I yeah. you.

네 우리 성교 많이 합시다 아멘 아 화이팅 화이팅 십자가 단 화이팅 화이팅 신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열심습니다열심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니다 땡큐 땡큐